안녕하세요, 말린김입니다. 오늘은 제가 파워뱅크를 구입을 해서 어, 파워뱅크에 대해서 잠깐 소개시켜 드리려고 어, 동영상 카메라를 켰습니다. 지금 보이시는 게 코리아 다나와에서 나온 이백 암페어짜리 리튬이온 음, 파워뱅크입니다. 백 암페어랑 음, 이백 암페어 두 종류가 있는데 어, 이백 암페어 용량을 어, 선택을 했습니다. 이백 암페어 정도는 돼야지, 여기 보시면 인버터를 연결해서 이런 뭐 전기 냄비나 간단하게 어, 돌릴 수가 있다고 합니다. 어, 천 와트 정도 되는 거 전자레인지도 사용할 수 있다고 하는데요. 아직까지 전자레인지까지는 뭐 저는 어, 들고 나가기가 좀 그렇고, 그냥 간단하게 제가 주로 어, 주말이면 자주 다니는 취미생활인 낚시를 다닐 때 어, 파워뱅크에 연결해서, 인버터에 연결을 해서 간단하게 라면이나 커피 그런 거를, 어, 그리고 밤에는 저기 보이시는 어, 전기 담요나 이런 데서 취침을 할 수 있게 디씨 제품입니다. 어, 어, 유튜브로 이렇게 리튬이온 배터리, 아, 배터리, 파워뱅크를 찾아보시면 이 제품이, 어, 제가 본 건 한 두 분이, 유튜버 두 분이 이제, 어, 설명을 해 놓으신 게 있습니다. 저도 그거를 보고, 어, 이 제품을 구입하게 됐습니다. 거의, 어, 두 분 다 비슷하게 얘기하시는 거는 거의 디씨, 어, 그러니까 십이 볼트, 어, 디씨 요 단자를 쓸 수 있는 제품 위주로, 어, 파워뱅크를 사용하는 게, 어, 음, 좋다고 말씀을 하시더라고요. 보시면 저 인버터로 해서, 어, 이백이십을, 어, 쓰는 거는, 음, 아, 뭐, 못 쓰는 건 아닌데, 뭐, 어느 정도 한계가 있으니까, 음, 인버터를 쓰셔서 이백이십을 주로 쓰실 분들은 인산철 파워뱅크를 사용을 하시고, 디씨 제품에서 십이 볼트 이렇게 시가잭 타입으로 된 제품들을, 어, 사용하실, 주로 사용하신다 그러면 이제 요 리튬이온 요 파워뱅크를 사용할, 주로 사용하시는 게 낫다고 얘기하시더라고요. 보시면은 파워뱅크의 충전기, 음, 제가 알기로는 오 암페어짜리입니다. 오 암페어짜리, 어, 충전기가 이렇게 오게 되어 있습니다. 어, 그리고 설명서, 어, 에이포 용지로 돼서 설명서가 두 장입니다.
음, 설명서 잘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파워뱅크 무게가 십칠 점 삼 킬로그램입니다. 십칠 점 삼 킬로그램. 어, 그렇게 가벼운 무게는 아니에요. 여기 보시면은 요 앞에가 십구 센티미터, 요 앞에가 십구 센티미터 되고 길이가 음, 사십 센티미터, 그리고 높이가 그 십육 센티미터, 예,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십육 센티미터 높이가. 손잡이가 쇠로 되어 있어서 들고 다니기 좋습니다. 음, 보시면 뭐 요즘에 드론이나 이런 거, 어, 사용할 수 있게, 어, 엑스티 육십이라고 단자가 두 개 돼 있고, 그리고 오 점 오 파이 십이 볼트 충전 단자가 또 두 개 있고, 여긴 파워뱅크 충전 단자, 그리고 여기는 핸드폰 충전할 수 있는, 어, 고속 충, 충전 단자 양쪽으로 두 개가 있습니다. 그리고 엑스티 구십이라고 여기는 또 조금 전, 음, 전류가 높은 거를 충전할 수 있는 단자입니다. 그리고 대전류 단자, 요거는 이제 뭐 인버터를 연결했을 때, 연결해서 이백이십을 사용하거나 그랬을 때 사용하는 대전류 단자입니다. 그 외에는 뭐 디자인 너무 깔끔합니다. 그리고, 어, 인산철에 비해서 가격 대비가, 어, 어, 가성비 좋고, 그리고 케이씨 인증된, 어, 제품이고 해서 구입하게 됐습니다. 다음에는 야외 나가서 사용하는 모습을 보여드리겠습니다.